어떤 이루다? 이 정도면 도시락하게 차려도 되겠지. 야!
내 옷 어디지?
어?
파란 셔츠.
우산 어딨어, 우산? 아, 우산이 아니라 비옷이랬나? 수건 넣었나?
목욕탕에 그냥 있던데.
그래? 야, 너 반팔 입으면 어떡해? 긴 소매 입고 오라고 통신문에 써 있었잖아.
아이, 별걸 다 갖고.
아, 참, 수건!
저기
내 양말 한 짝이 어디 갔지?
옷장 오른쪽 맨 밑 서랍에 빤 거 넣어놨는데.
내 양말!
아, 저기
내가 과자 어디다 뒀지? 분명히 어제 샀는데.
하이킹 말이야.
내 과자!
양말!
우주야, 하이킹이란 거.
내 양말!
손수건, 노란 손수건!
누가 내 양말 못 봤어?
하이킹이란 거 정말 산에만 갔다 오는 거 맞아?
그래.
당연하잖아.
뭐? 근데 너희 오늘따라 왜 그렇게 신나 보여?
우리가?
신나긴 힘들기만 하고 발에 굳은 살 박히고 하나도 안 좋아.
그러게 말이야. 그리고 중2씩이나 돼갖고 동네 뒷산이 뭐냐? 어? 아, 야, 도시락이 저게 뭐야? 계란말이가 적잖아.
내 것도 반찬 가득 넣어줘.
뭐?
애들이랑 나눠 먹을 거란 말이야.
그렇지.
아,
어?
와, 벌써 6시 반?
이러다 지각하겠다. 갔다 올게.
갔다 올게.
이렇게 일찍 오래.
수상해.
네, 여러분. 오늘의 날씨도 좋고 정말 하이킹하기에 딱 좋은 날씨예요. 신선한 공기도 마시고 평소에 보지 못했던 나무랑 풀이랑 산새들도 관찰하며 모두 즐거운 마음으로 오늘의 하이킹을 즐기도록.
그래, 괜히 과자만 잔뜩 샀다니까.
예나랑 우주다. 이쪽이야.
으아, 다행이다.
둘이 사이좋게 지각이냐?
나 얘랑 사이 안 좋아. 양말 한 짝 없다고 난리를 펴서 나까지 지각하게 만들고.
어? 그러는 넌 꾸물거리지 않았어?
내가 언제 그랬냐?
지가 산 과자가 어디 있는지 몰라 찾았잖아.
<laughs> 양말이나 머리에 얹고 다니는 애가 그런 말 할 자격 있어?
무슨 소리야?
어머, 몰라서 물어?
야, 강예나!
저 예나야, 웬만하면 그만하는 게.
어?
함께 지각, 동시에 지각, 나란히 지각, 다정하게 지각. 다정한 연인이 손에 손을 잡고.
그러고 보니까 우리끼리 한조가 됐네.
우주와 같은 조가 되다니 너무 좋아.
우주하고 같은 조가 못 되다니.
선생님이 정하신 거니까 어쩔 수 없지 뭐.
너무 슬퍼. 우주 안녕.
이 녀석들! 교장 선생님 말씀하시는데 뭐 하는 거야? 조용히 못해?
이제 다 끝났어요.
아, 그러세요. 죄송합니다.
그럼 여러분, 지금부터 등산을 시작하겠어요. 주의사항은 단 하나. 절대 개별 행동하지 말 것. 알겠죠?
너희들 교장 선생님 말씀 잘 들었지? 괜히 들떠서 멋대로 가면 안 돼. 등산로 벗어나지 않게 조심하고. 어? 너희 조가 제일 걱정된다.
선생님이 정하셨잖아요.
어쨌든 절대 산을 우습게 보면 안 돼. 갑자기 날씨가 변할 수도 있고 방향 감각을 잃을 수도 있고 같은 조원끼리 다툴 수도 있으니까 긴장을 풀면 안 된다.
선생님, 혹시 전에 산악구조대 같은 데에도 계셨어요?
어머, 그걸 어떻게 알았어? 예나, 너 초능력 있니?
아니요, 왠지 그냥.
잠시 몸담고 있긴 했는데 눈앞에서 벌어지는 끔찍한 사고들을 더 이상 견딜 수가 없더구나.
그러세요?
조심할게요.
조난당하지 않게 조심해야 한다. 너희들! <laughs> 웬 조난? 암튼 못 말려.
나 참, 이런 뒷동산에서 웬 조난.
아니야. 지난 몇 년 동안 이 산에 올 때마다 매년 한 주씩은 길을 잃어버렸다던데.
뭐?
정말?
말도 안 돼. 이런 손바닥만한 산에서 어떻게 길을 잃어?
그리고 주위에 저렇게 사람들이 많은데.
하지만 진짜 그랬대. 뭐랄까, 꼭 귀신에 홀린 사람들처럼 헤매게 된대.
귀신?
유치해.
아니, 정말이야. 작년에도 어떤 애가 바위에서 굴러떨어져 약간 다쳤대.
바위?
또 그 전 해에는 한꺼번에 3명이나 급류에 휩쓸려갖고.
급류에?
이건 어디까지나 소문이긴 하지만 옛날에 이 산에서 조난을 당해 끝내 돌아오지 못한 이 여학생의 유령?
농담이야, 농담. 그치?
그럼 귀신 같은 게 어딨냐.
맞아.
농담 아니야. 3학년 형한테 들은 거니까 틀림없다고.
농담이지.
농담이지.
그래.
어머, 그러니.
살았다.
근데 말이야, 내가 네 방패냐?
나 먼저 간다. 야, 어디 가? 얘들아, 같이 가.
기왕이면 좀 즐거운 농담으로 해라.
고향 생각 나지 않니, 몽길아?
예? 분명히 뭔가가 있는 거야. 단순히 그냥 산에만 올라갔다 오는 건 아닌 게 틀림없다고. 얼른 쫓아가서 우리도 같이 재밌게 놀자, 루다.
아유, 왜 그러냐, 몽길아! 몽길아!
우와! 몽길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몽길아!
너 뭐 하는 거야, 루다?
몽길아, 너 왜 그래? 위험하니까 얼른 내려와. 그래, 여기야, 여기. 괜찮니, 몽길아?
그럼 못 써, 루다. 루다, 집에서도 내가 말했지. 우리가 우주인이란 걸 들켰다간 우린 물론 우주랑 예나까지 큰일 난다고. 다신 우주 형아랑 예나 누나를 못 만날 수도 있어. 알겠어? 조심할 거지? 어?
미안해, 나 때문에 늦어서.
다리 삐었으니 할 수 없지.
그래, 맞아. 아, 애들 있어?
아니, 먼저 갔나 봐.
예나야, 혜수야, 너희 먼저 가.
무슨 소리야? 우주야, 우리 좀 쉬었다 가자.
또 쉬어? 그치만 지금.
그냥 먼저 가라니까.
너 왜 그래? 네가 짜증내니까 소미가 무안해하잖아.
내가 언제 짜증을 냈냐? 더 늦으면 곤란할 것 같아서 좀 망설인 것뿐이지.
괜히 변명하지 마.
뭐야?
조용히 봐. 물소리가 들려.
응?
와, 기분 좋다.
정말? 소미야, 발은 좀 어때?
응, 이제 많이 좋아진 것 같아. 아침 못 먹었구나.
먹었어. 좀 참아라, 눈치 없는 배야. 우주하고 크리스는?
벌써 먹으면 안 돼. 점심시간 아직 멀었잖아.
괜찮아. 배고파서 움직일 수가 없는 걸.
그치만.
자, 크리스 너도 먹어.
어머, 아직 난.
먹기 싫어? 그럼
잘 먹을게.
맛있다. 혹시 이 주먹밥 예나가 만든 거니? 우주야, 어떤 주먹밥이 좋아?
네가 만든 거면 다 맛있어.
아이, 몰라. 실은 널 위해 준비했거든. 봐.
그치, 그치, 그치.
아니. 저기, 나 혼자 만들었어.
그러니? 우주가 정성껏 만든 주먹밥을 먹게 되다니. 너무 좋다.
여기서 뭐하냐? 이러고 있다 선생님한테 들켜도 난 몰라.
잔소린. 먹고 싶을 때 먹는 게 가장 맛있는 법이야. 자, 너도 먹어.
응. 응.
비 올 것 같다.
너 밥 먹느라고 꾸물거려서 그래.
너도 과자 한 봉지 다 먹었잖아. 안개야, 모두 발밑 조심해.
우와, 언제 이렇게.
빨리 와! 꾸물거리지 말고.
암튼.
어?
예나야!
아, 그래.
이쪽에 꼭대기인가?
안개가 더 짙어졌어.
앞사람 잘 봐.
우주야, 정말 이 길이 맞긴 맞는 거야?
아닌 것 같아.
뭐, 이제 와서 그게?
길을 잃은 건 우주 잘못이 아니야. 아까 표지판에 분명히 이쪽이라고.
아, 알아. 나도 우주 잘못이란 게 아니라.
큰일 났네. 어디서부터 잘못됐지?
우리들 진짜 조난당했나 봐.
응?
이런 일이 있을 줄 알고 이 송경호님께서 미리 준비해온 게 있지. 보라, 이 나침반을.
와, 경호 최고!
나침반?
이 나침반은 우리 할아버지 할아버지께서 유럽 여행을 하셨을 때 영국에서 큰 맘 먹고 사신 거래. 특히 이 노쇠로 된 뚜껑은 르네상스 시대에 유행했던 대표적인 디자인을 그대로 본따 진짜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그만하고 열어봐.
그만하고 열어봐.
산꼭대기는 남쪽이었던 것 같은데.
그래. 그렇다면 고민할 것 없이 남쪽으로만 가면 되는 거지.
그렇지!
그럼 연다. 바늘이 없네요.
하여간.
우주야, 무서워. 이제 우리 어떻게 되는 거지?
이럴 땐 괜히 움직이지 않는 게 좋아. 어디 비를 피할 수 있는 곳에 가서.
그치만 이런 산속에... 왜 그러니, 해수야?
저기!
우와, 유령이야. 경호가 말했던 여자의 유령.
대낮에 유령이 어딨어? 어?
어머, 너희가 여긴 어쩐 일이니?
귤 선생님. 진짜일까? 글쎄.
왜?
귤 선생님은 지금 여기서 뭐 하세요?
나? 꽤 가까운데 떨어진 것 같은데. 아, 참, 너희 저 위에 오두막집이라도 들어가 있지 그래.
네? 그런 게 있어요?
여기서 가까워. 좀 낡긴 했지만 여기서 이러고 있는 것보다 낫지. 내가 데려다주고 싶지만 마감 때문에 먼저 가볼게. 안녕. 바쁘다, 바쁘다, 바쁘다.
일단 가보자.
와, 이제 살았다. 생각보다 괜찮은데 여기?
글쎄 말이야. 거기다 장작까지 다 있잖아.
내가 손수 만든 휴대용 버너가 이렇게 유용하게 쓰이다니.
위험하잖아.
이제 비만 그치면 되겠다.
그래, 비만 그치면 돼.
다른 건 아무 문제도 없지?
없어, 눈곱만큼도 없지.
맞아.
저기, 어? 귤 선생님이 왜 그런 데 있었던 걸까? 무슨 소리야? 크리스, 뭐해?
내가 지금 무슨...
하고 웃었어.
어머, 너무 긴장이 돼서 나도 모르게 그만. 구두.
어?
어? 귤 선생님, 구두 신고 있었어. 비가 많이 오는데 진흙도 거의 묻지 않았고. 혹시...
그거야. 원래 귤 선생님이 좀 특이한 분이잖아. 너무 그런 사소한 것까지 신경 쓰지 마.
확실히 이상해. 구두만이 아니라 옷도 좀 이상했다고. 아까 우리가 본 귤 선생님 진짜가 아닐지도 몰라.
너 그게 무슨 소리야? 진짜가 아니라니 그럼 뭐냐?
귀신.
에이, 유치하긴. 벌써 가을이라고. 납량 특집이라면 내년에 해.
맞아. 역시 우주야. 너 말 잘했다.
하긴 귤 선생님이 귀신이었다면 우리한테 이런 데를 가르쳐주지 않았겠지.
얘, 나 훌륭해.
그런가? 귀신이라면 그 자리에서 덮쳤겠지? 원래...
그럼 귤 선생님이야. 원래가 인간인지 아닌지 구분이 잘 안 가는 분이니까 세상에 귀신 같은 게 어디 있겠냐.
진짜 그럴까? 실은 2년 전에 이 산에서 조난당했던 사람들 중에 내가 아는 형이 하나 있거든. 그 형한테 들은 건데 형들도 우리처럼 어떡하다 보니 길을 잃게 됐는데 갑자기 비까지 내려 오두막집으로 피난하게 됐대.
오두막집?
그랬는데 나왔대.
뭐가?
괴물.
크리스!
아, 바람일 거야, 바람.
소미야.
어?
춤추자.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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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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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하. 소미야, 정신 차려. 포기하면 안 돼.
뭐 하는 거야, 경호야?
나 아무 짓도 안 했어.
여기가 어디야? 어디가? 경호야!
저게 뭐야, 귀신인가?
글쎄, 도깨비 같기도 하고.
아, 크리스! 어? 아! 야, 크리스한테 무슨 짓 하면 가만 안 놔둘 거야.
안 돼! 넌 뭐야? 너같이 멍청하게 생긴 괴물한테 당할 줄 알고! 멍청이라고! 멍청이라고!
바바? 너 바바야?
뭐?
맞아.
저 녀석이?
원래 모습으로 돌아와!
얼른 봐봐! 빨리 돌아와!
정신 차려, 바바!
아, 떡꼬치가 하늘을 막 날고 있다!
어디 있어, 떡꼬치!
바바!
아, 예나야, 우주야, 어떻게 된 거야?
그걸 우리가 어떻게 알아?
쟤네들 왜 저러고 있어?
바바, 네가 그랬어.
뭐, 내가?
기억 안 나?
그러고 보니까.
그리고 도대체 왜 네가 여기 있는 거냐?
그게 실은 말이야. 너희가 아침에 너무 신나하는 것 같아서 하이킹이란 게 뭔지 궁금하더라고. 그래서 몰래 쫓아왔어. 근데 한참 오다가 숲속에서 루다가 이상한 여자애를 보더니.
여자애?
응. 그래서 내가 말을 걸어보려고 했는데 그 순간 갑자기 몸이 움직이지 않게 되고 거기서부턴 기억이 잘 안 나.
아니, 잠깐만. 그럼 루다는 어딨어?
와! 루다!
네 목소린?
루다! 루다!
어?
예쁘다. 요정 같아.
날 괴물로 만들어 아이들을 놀래키게 한 게 바로 너지? 와, 모두 조심해. 저 눈을 쳐다보면 최면술에 걸린 것처럼 몸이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게 돼.
루다! 안 돼! 루다! 루다를 내놔!
우주야!
루다! 루다!
걱정 마, 루다. 우린 걔랑 얘기를 하고 싶은 것뿐이야. 괴롭히려는 거 아니야. 그럼 됐지? 넌 누구니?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야? 내 말을 못 알아듣는 건가?
어? 우주에서? 아, 꽤 오래됐네.
그거 텔레파시야?
비슷한 거야. 응. 이 산이 마음에 들어서 계속 여기서 혼자?
혼자서?
아무튼 도대체 왜 우리를 놀래킨 건지부터 물어봐.
어? 아, 심심해서. 뭐? 심심해?
뭐야? 야, 너!
응? 루다, 네가 아무리 편을 들어주고 싶어도 용서될 게 있고 안 될 게 있고.
됐어, 바바.
어?
혼자였다고 했지? 계속, 계속 혼자. 말할 사람도 없고 심심하고 외로웠겠다. 혼자 있는 기분이 어떤지 나도 잘 알아.
어, 뭐래?
너희한테 미안하대. 그리고 자긴 괜찮으니까 걱정 말래. 숲에 있으면 외롭지 않다고. 그저 너희가 너무 즐거워 보여서 자기도 모르게 장난을 치고 싶어졌던 거래.
<laughs> 그래?
나 참, 그게 장난이라고? 그리고 루다 너도. 갑자기 왜 이렇게 허무하냐?
어?
루다.
안 돼, 루다.
우리더러 다음에 또 놀러 오래. 다음에 꼭 오자, 루다. 뭐? 아, 그래. 어, 그래, 알았어.
뭐래?
제가 산꼭대기까지 가는 지름길을 가르쳐줬어.
지름길?
지름길?
여기 이런 길이 있었구나.
근데 우주야, 아까 그 괴물 말이야.
네가 꿈꾼 거라고 했잖아.
그치만 나도 본 것 같은데.
나도. 크리스 넌? 확실히는 그치만 뭔가 아주 특이하게 생긴 걸 본 것 같기는 하거든.
다 꿈이었을 거야.
하긴 꿈 같기도 하다.
그래, 꿈 같기도 해.
맞아, 꿈이었을 거야.
확실히 꿈이야.
꿈이구나.
이게 다 경호 너 때문이야. 괜히 네가 조난당한 사람 얘기해갖고.
아, 그거 실은 거짓말이야.
뭐?
니네가 내 말을 하도 무시하길래 나도 모르게.
깜짝 놀랐잖냐?
아파, 애수야.
그럼 다 해결된 거네.
그치만 한 가지 맘에 걸리는 게 있거든.
뭔데?
왜 루다하고 이웃 아주머니가 여기 계시는 거야?
우와.
그리고 이 지름길은 누가 가르쳐준 거냐?
어? 저기 봐.
어?
와, 예쁘다.
엄청 크다. 조금만 더 가면 돼. 빨리 가자.
와!
뭐? 귤 선생님?
그래, 그 장대비 속에서 귤 선생님을 만났을 땐 정말 깜짝 놀랐다고.
그러길래 내가 조심하라고 말했잖아.
맞아. 바바 너 진짜 변신 잘했더라. 아주 똑같았어.
아깐 진짜 깜빡 속았다니까.
하긴 귤 선생님이니까 거기 있어도 이상하지 않았어.
맞아.
저기, 나 그것만은 전혀 기억이 안 나는데.
와! 아, 그래. 나야 바로 내려왔지. 거기 아이디어가 막혔을 때 기분 전환하러 자주 가. 형광색 비옷하고 형광색 우산이어서 눈에 좀 띄지? 내가 원래 그 색깔을 좋아하거든. 어? 왜 그러니? 여보세요? 너희 내 말 듣고 있니? 어?